무릎이 아프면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무릎 밑에 베개를 대고 누워서 대퇴사두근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무릎 밑에 베개를 대고 누워서 대퇴사두근 운동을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구부립니다. 이. 무릎 밑에 베개를 끼웁니다. 삼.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사. 다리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오 초간 유지합니다. 오. 천천히 다리를 원래 위치로 내립니다. 이 운동을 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. 대퇴사두근 운동을 할 때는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. 통증이 있으면 운동을 중단합니다. 무리하지 마십시오. 운동 후에는 스트레칭을 합니다. 대퇴사두근 운동을 하면 무릎을 보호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